요즘에 그 뭐 엠지세대 막 기성세대, 엠지세대들 퇴사하는 이유가 너무 논란이 많고 유튜버들이 많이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혹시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아무래도 일단 기성세대 분들이랑 또 mz세대 분들이랑 살아온 환경의 차이나 성향 차이가 있다 보니까 또 생각의 차이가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거든요.
음, 그쵸. 요즘 진짜 엠지세대랑 기성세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기성세대는 한 회사를 다녀도 꿋꿋이 버티면서 다니는 게 정답이다 라고 외쳤던 세대고, 엠지세대는 참으면 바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세대인 것 같은데, 요즘 사회 흐름은 이전에는 그냥 막연하게 기성세대가 엠지세대 너네가 잘못됐어, 그리고 엠지세대 기성세대는 꼰대다 이렇게 서로 생각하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던 반면에 유튜브나 뉴스 기사를 보다 보니까 리버스 교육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
아,
기업에서 말단 사원들이 임원분들한테 이제 자신의 문화를 교육시켜주는, 어떻게 보면 기성세대가 엠지세대를 이해할 수 있는, 서로 이렇게 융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교육도 하고 있고, 제가 보기엔 요즘 기업에서도 그렇고 엠지세대들도 기성세대를 조금 이해하려는 노력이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.
음.
근데 그럼에도 저는 조금 의아한 게 엠지세대들이 빨리 퇴사하는 이유, 이거는 혹시 그럼 어떤 이유라고 생각을 하세요?
사실 요즘은 월급 이백, 삼백 벌어서 내 집 마련을 한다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좀 어렵잖아요. 결혼에 대한 생각도 과거에는 당연시되던 게 지금은 조금 선택적인 부분으로 많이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고, 당장 뭐 자기 개발이라든가 워라밸을 좀 중시하는 그런 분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생긴 게 아닌가. 그렇다고 해서 사실 엠지세대가 뭐 게으르다거나 끈기가 없다거나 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생각의 차이 때문에 퇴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가감 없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저도 사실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저는 엠지세대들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워라밸을 추구하고 칼퇴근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퇴사를 하고 다른 일을 알아본다는 것 자체가 살기 위해서 몸부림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기성세대가 했던 것처럼 꾸준히 버텨서는 살아남기가 조금 힘든 세상이 맞잖아요.
음,
그래서 뭔가 더 추가적으로 일을 하려고 하고 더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고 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전 노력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퇴사를 하고 나서도 아니면 직장을 다니면서도 플리스 백일, 탈잉 막 이런 것 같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수업을 많이 공부를 병행하시더라고요.
음, 아,
계속해서 spec up을 하려고 하고 있고 자기 개발을 꾸준하게 하고 있으신데, 혹시 뭐 그런 사례에 대해서 뭐 유튜브나 아니면 주변 지인한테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?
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온라인으로 요즘 많이 공부를 하더라고요.
네네.
그 외에도 이제 지식인 엑스퍼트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도 공부를 하시고, 또 이제 학력 개선을 하기 위해서 뭐 사이버대학교, 학자은행제, 온라인 학위취득 제도를 통해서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한다든가, 새로운 전공에 대한 공부를 한다든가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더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 회사가 잦아지는 게 아닌가.
음. 뭐 사실 엠지세대가 잘못됐다, 기성세대가 잘못됐다 이렇게 한쪽으로 좀 몰아치는 건 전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, 어쨌든 엠지세대도 시간이 지나면 기성세대가 되잖아요. 서로 조금씩 양보하다 보면은 융화가 돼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,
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엠지세대 퇴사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말씀드려봤는데 마지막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사실 저희도 엠지세대라고 할 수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
이번 기회에 좀 엠지세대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서 새롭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네.
음.